기다리시오. 선물 오케이. 투입을 보자. 투입이 자, 천! 천이요, 그대. 천, 천 줬어. 아, 이게. 오늘 사람 많이 들어왔으면 참 좋겠는디. 어, 뭐라고? 무료로 돈의 권. 근데 돈에 그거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돈의 권 그것도 할 수 있냐? 알겠어. 디코 친추 하겠소이다. 어디 있냐? 디코. 친추 요청 보냈소이다. 무료 디, 어, 그걸 하면 어떻게 돈을 할 수 있지? 그, 나 원리가 궁. 그 내가 어떻게 원리를 해야 돼? 월, 어, 원리. 어, 음, 음, 아, 음. 일단 그건 내가 나중에 월, 아니, 무료 돈의 거를 하면은 잠만. 돈의 권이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실제로도. 근데 내가 어떻게 무료 도네를 할 수 있게 해주지? 음, 정확히 모르겠군. <laughs> 나중에, 응? 방제? 응, 방제 이미 바꿨어. 예전에. <laughs> 예전에 이미 바꿨다네. 음.
응? 잠만, 그럼. 어, 잠만. 됐다. 이렇게 다 쳤는데 뭘. 나 딱 적절하게 들고 가는 거야. 한 분 안 들어오시나? 한 분? 한 분 안 들어오시나? 아니라니, 왜? 와, 나 무투자 하려는 건데? 무주식 하려는 건데, 왜? 분들 말고, 분, 분 말고 분들로 하자. 하하하하하. 아까 그 스트레어분은 안 오시나 보지? 아하하하. 토끼는 그거 뭐냐, 온라인권 끝나서 어쩔 수가 없지 않나?
자, 하이랄 섬에 도착했어, 일단. 하이랄. 젤다님의 하이랄 섬. 그러니까 괜찮은데 말이야. 접대 무 가격만 보고 온, 무 가격 보여달라고 한 분도 있었는데, 한 사십칠 벨인가 그거 보고 바로 나가시던데, 방송을. 그때 토끼도 있어서 토끼 알지? 바로 나갔잖아. 팔로우 부탁한다니까 바로. 팔로우 부탁한다고 했는데 바로 그거 나가. 내가 그때 <laughs> 아니 뭐 아무리 그래도 그 팔로우 한 번만은 해줄 수 있지. 이건 레전드인데 이것도 레전드야. 사백구십칠 벨은 오백삼 벨하고도 거의 차이가 안 나요. 뭐 별로 차이가 안 난대. 어, 잠만. <laughs> 아니, 부족해서 탈락이야. 나쁘지 않은지? 우리 매니저 같구만. 저건 또 뭐야? 저건 또 뭐시여? 이게 지금 동물의 숲 플레이하는 스트리머가 많아서 그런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그래? 나도 방송하기 전에 한번 난또 그 하는 사람들 뭐 있나 봤는데 딱 한 번만 하시던데.
왜 저거 이베리, <laughs> 저거, 저거 왜 두 개밖에 없지? 저거 열심히 참 많아. <laughs> 근데 오늘 딱 한 번, 예, 우리 사십구 명으로 딱 끝나면 방송 진짜 레전드야. 그것도 정말 딱 한 명만 되는데 한 명 못 채우고 방송 끝내면 참으로 대단할 것 같아. 아, 참네. 왜 화내시오? 음, 맛있어, 재요요. 아니? 오십, 아, 그거 말고도 더 있지. 방송 몇 시간, 며칠, 그 다 기준 있어. 정확히는 나중에 알려줄게. 아, 지금은 게임 하자고. 어쨌든 나는 그 네 개의 기준이 있는데 그중 세 개는 전부 채웠고 마지막 하나가 오십 명 채우기인데 이게 지금 <laughs> 딱 한 명 남았어. 딱 한 명 남았어만. 하하하. 페넌트는 사랑해. 어, 이게 어딨지? 어, 여기가 아닌데 이쪽이구나. 뭐야, 어디? 아, 저쪽인데? 어, 비행장이 헷갈려. 미안하오이다. <laughs> 난 왜 매 방송마다 미안하지, 상. 미안하오이다. <laughs> 미안하오.
미안하오. 내 오늘 목표는 오십 명 채우기요. <laughs> 내 오늘 목표는 오십 명이었고 오십 명 채우기. 어허, 야, 그럼 팔십만 배 아니뇨. 어허, 무섭소이다. 아니, 웃지 마시오. 이거 무서운 얘기요. <laughs> 무서운 얘기요, 시다. 음. 아, 오사미고님. 어, 디코 규칙을 잘 읽어주시고 규칙에 따라 움직여주시기 바랍니다. 응? 디코 규칙 잘 봐주십시오. 행동해주세요. 디코 규칙을 보시고 그에 맞게 행동해주시길 바랍니다. 한 분? 아, 한 분, 그, 얘기 나눌 수 있으니까 채팅 칠 수 있으니까 채팅 한 번만 쳐주시길 바랍니다. 이거, 이거 계란한테 얘기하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계란이 방송 많이 본 사람한테만 금장미 준다고 했었었는데.
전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이해를 못했어. 말 이해를 못했는데. 무슨 뜻이지? 그, 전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아, 그 뜻이. 아니, 많이 본. 내가 오래 본 사람이라 했어요? 많이 봤잖아, 그대. 그대 정도면 많이 본 거 아니야? 많이 봤잖아. 방송 칠 회 본 사람, 그, 하자고 했는데? 줄 수 있다고 했지 않나, 저때? 음? 근데 매니저 왜 말이 없지? 어디 갔나? 그대 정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비지셔라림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하오. 내가 자, 방금 잘 얘기했어? 나 방금 전에 그 닉네임 바로 잘 얘기, 비씨온, 비씨온라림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드디어 드디어 오십 명 달성이냐? 에, 왜 화면에 오십 명으로 안 보이지? 오십 명 달성이야, 이거? 맞아, 오십 명? 오호, 아주 좋구만. 어, 드디어 제주다. 아주 좋구만. 아, 맞구만. 감사합니다. 근데 이분 말이 없으시지?
음, 오십 명이야. 맞아. 어, 저분 근데 왜 말이 없으시지? 말이 없으셔? 비... 잠만, 저 됐어요. 어, 감사하오. 알겠소이다. 어, 나 그 생각했는데, 나 그 생각도 좀 해봤소이다. 하하, 북치키 박치기 북치키 박치기. 아, 아주 좋소이다. 아주 좋소. 그대 내가 기억하겠소이다, 그대. 네, 그대는 기억하리요. 아, 참고로 이제 당연 너도 기억이지. 너도 기억이지. 내가 네가 언제 팔로우 했는지도 다 기억하고 있구만, 난. 그대도 당연. 그대도 당연히요. 기억하오. 난 그걸 어디다 써놨소이다. 난 써놨어, 그걸. 야, 내가 안녕하시오. 아, 축하해주시오, 그대. 나 오십 명 달성했소이다. 저건 저
오십 명 기념 축의금.
와, 요마, 요삼이공님 천원 감사하오. 오십 명이 미쳤다. 와, 와, 와. 미쳤. 와, 초투원이야, 초투원. 감사. 오삼이, 오삼이공님 감사하오. 와, 나 이거 스트리머로서 처음 받은 거, 와. 와, 와. 오늘 잠 못 잔다. 아, 아, 제가 더 영광이지요. 아, 그렇소이다. 두 분 감사하오.
<coughs> 아, 두 분 정말 감사하고, 두 분을. 와. 그대는 내 꼭 기억하오이다. 어. 업보 청사? 뭔 업보? 아, 그건가. 어. 어쨌든, 야, 감사. 두 분 진짜 감사. 스트리머로서 이렇게 좋은 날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럼 뭐, 내가 욕한 거라든지 뭐 그런 거 아닌가? 어쨌든. 어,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두 분. 네, 지금 방송상에 안 보이겠지만 정말로, 예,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네, 지금 합장까지 하고 있는데, 어허, 어, 하하하, 두 분. 어, 다들 고맙고 감사. 오늘은 네, 정말 잊을 수 없는 날이요. 사월 십오일. 감사하고 고마워. 사월 십오일은 나에게 있어서 정말 내 방송사에서나 내 인생사에서나 정말 기억될 날이요. 정말 감사하고 고맙소이다. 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오이다. 어, 비시올라님. 근데 비시올라님은 동수 있으세요? 동수? 아니면 찡그리고 있어 좋은 날. 어, 찡그리지 말게나. 어허, 잠만 나오시게나. 근데 왜? 그래, 비션나리? 아, 그러네. <laughs> 비션나리, 아하. <laughs> 비션나리, 그럴 수도 있어, 비션나리님. 아하하하. 어허, 그거 아니, 넌 못 지나간다. 동숲 있으세요?
와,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야. 말이 없어지지? 응? 어, 잠만. 어, 잠만. 뭐지, 이분? 어, 아까 그분 팔로우 해제하셨어. 뭐지? 안녕하세요. 원바람. 뭐지? 비션나리? 어, 비저나리라고 안 읽어서? 비전나리인가? 비션나리님 나가시면서 원파하셨는데. 뭐지? 일단 너 나와봐. 어, 아니야? 미안하오. 미안하오. 내가 잘못 봤나? 미안하오. 어, 아닌데? 어, 잠만, 누가 했어. 누가 언팔을 했다. 누가. 뭐지? 어? 트위치 오류다. 미안하오. 미안하오. 트위치 오류야. <laughs> 트위치 오류가. 근데 나 이거 지금 얘기함, 이거 지금 나, 이거 뭐냐. 이 알림이 왔어. 나한테 트위치 쪽에서 나한테 알림이 왔는데, 예, 업적 달성했습니다. 대화 신청 일. 하고, 기아는 가장 성실한 스트리머입니다. 기아는 트위치 제휴회원이라는 새로운 등급의 스트리머입니다. 하고, 커뮤니티 구축 완료했습니다. 제휴회원이 되는 방법 완료했습니다. 와, 나 이거, <laughs> 와, 너무 좋다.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뭐라? 안녕하시오. 왜 멈춘 거요, 그댄? <clears throat> 어쨌든 너무 좋소이다. 나, 아, 너무 좋어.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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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